Checklist. 1, 2, 3, you can tell me what you need, baby, check this. ABC, you make it look so easy on the guest list. It's you and me, we gon' need some privacy. I can give you what you
최준용, 워니, 안영준, 최원혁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자, 속도 높이는 김선형이에요. 어느새 베이스라인 근처 최준용 빼줍니다.
아, 찬스입니다.
오픈 찬스 올라 빼줍니다.
아, 찬스입니다.
오픈 찬스 올라갑니다.
아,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예. 자.
라건아에게 볼 투입. 자, 지금 손에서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어.
최준용 백드리블 그리고 직접 림을 공격합니다.
아, 좋아요. 예. 양은 선수가 요즘 저런 좀 어이없는 미스를 좀 많이 해요.
예.
목표를 포착했다.
아, good 패스예요.
골밑 패스 안영준.
아, 좋습니다.
자, 정말 서울 SK의 이 다양한 공격 루트를 두 눈으로 확인하는 장면입니다.
예.
자, 그리고 양우석 바운드 패스 최준용 더블 터치.
오, 좋아요. 예. 아, 이런 loose ball 하나에 분위기가 살거든요.
팀 성적에 대한 부분을 더 많이 얘기를 해줬습니다.
아, 네. <laughs> 그래도 본인이 느끼고 있을 거예요.
예, 최준용 밀고 들어가면서 2점 연결합니다.
예.
페인트 존 근처 진입을 했습니다만 패스가 읽힙니다.
아, 네. 지금도 수비 좋았죠.
가로채기에 이은 다시 한번 속공 2점 마무리 안영준.
아, 좋았어요. 예. 아, 잘 봐줘요.
한 명씩 나란히 넘어져 있는 가운데 이번에 KCC가 코트 전환합니다. 라건아 페인트 존 진입 갈라주는 패스, 그러나 최준용의 팔이 뻗어져 나옵니다.
아,
부지런히 움직이는 김선형 바운드 패스 최준용 시선 활용하면서 공간 열어줍니다. 그리고 응답하는 안영준입니다.
예. 아, 드디어 하나 터지네요. 3점.
이야기가 조금씩 언급이 됩니다.
그렇죠. 예.
볼을 잡고 있는 최준용 석점 선택합니다. 정확합니다.
오, 좋아요. 이게 최준 선수가 무서워진 이유입니다.
안영준 살짝 미끄러져 네, 정창영 앞에서 최준용의 block shot.
오, 플러스 예.
최원혁의 패스 최준용 two hand slam.
오! 완전 걸렸어요, 지금 스크린에. 아, 수비가 지금 talking을 안 하면서 얘기가 없으면 지금 수비가 좀 흔들리거든요.
예,
아, 지금 좋은 모습이죠.
스핀 확 패스 라건아 block shot.
오, block이에요. 예.
자, 그리고 워니가 공을 빼들었습니다.
아, 예. 지금은 국내 선수, 아, 안영 선수 block이죠.
예, 포스트 아래쪽 라건아 페인트 존 진입을 했습니다. 자, 어렵게 올라갔는데요. 들어가지 않았고 다시 한번 긁혔어요.
아, 걸렸어요. 예.
또 한 번 라건아 봉쇄에 성공한 서울 SK입니다. 이번에 자밀 워니
오, 좋습니다. 아, 네. 아, 최준 선수 디펜스 좋죠, 지금.
예.
어쨌든 석점으로 분위기 반전을 도모하고 있는 전주 KCC고요. 바운드 패스 자밀 워니의 인사이드 공략 득점.
좋습니다. 예. 그럴 때 좀 슛이 들어가야 되는데 선수들이 좀 부담감이 있죠.
목표를 포착했다. 예, 길게 코트를 갈랐고 허일영의 높은 포물선
예. 아, 좋습니다. 예.
쏘지 않았고 진입 시도 이정현 넘어섰습니다. 허일영 다시 갈라줍니다. 최준용의 석점 깨끗해요.
좋아요. 예.
자, 앞에서 이현석의 수비 올라갈 때 먼 거리 시도인데 들어가지 않았고요.
앞에 비었어요, 또.
반칙 아닙니다.
아, 네.
혼자 서 있는 워니 또 한 번 꽂아버립니다.
예, 예, 좋습니다.
이라는 소리가 함께 담겨있는 자밀 워니의 덩크였습니다.
그렇죠.
양팀 선수들 경기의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울 SK가 오랜만에 3276일 만에 11연승 달성에 성공합니다.
네, 구단 최다 타이 기록인 세 번째 11연승의 주역 최준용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소감 어떠신가요?
아, 좀 힘들어요. 네. 그래도
너무 기분 좋으실 것 같은데요.
뭐 딱히 뭐 다른 게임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이기든 지든. 네.
계속 이기는 경기를 해서 항상 좋은 기분일 것 같은데 오늘 득점에 리바운드에 어시스트까지 굉장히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트리플 더블을 좀 의식을 한 건가요?
아니요, 뭐 의식한 건 아닌데 뭔가 동료들을 좀 살려주고 싶어가지고 패스를 좀 많이 했는데 영준이가 많이 못 넣더라고요. 네.
오늘 경기 전부터 슛 연습을 하는 등 마지막까지 코트에 남아있는 모습이었어요. 너무 열심히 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는데 전희철 감독도 경기 전에 너무 열심히 한다고 칭찬을 하더라고요.
아, 뭐 열심히 하는 건 아니고 뭐 다 다른 선수들도 다 똑같이 하는데 제가 최근에 백신 맞고 좀 잠을 너무 많이 잤어요. 그래가지고 몸이 너무 처져 있어가지고 운동을 좀 더 했어요. 네, 일부러. 네.
그래서 더 컨디션이 좀 좋았던 건지 행운의 2달러 세레모니 오늘 또 등장했거든요. 팬분들께 날리신 건가요?
네, 팬분들한테 드렸는데 몇 개 없어가지고 한 장만 날렸습니다.
오늘 화면으로 또 보고 계실 팬분들께 한 번 더 날려주세요.
네? 아직 몇 장 안 남아가지고 저희 홈에 가서 날려야죠. 네, 어웨이는.
홈에서 좀 보여주세요, 그럼.
네.
오늘 김선형 선수가 4라운드 MVP 선정됐거든요. 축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같은 팀에서 이렇게 라운드 MVP 두 명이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선영이 형 너무 축하드리고 다음 라운드는 영준이, 국영이 형 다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정말 너무 쾌조의 컨디션으로 부동의 1위를 달리고 있잖아요. 후반기 좀 보여주고 싶은 모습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보여주고 싶은 건 딱히 없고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농구 그대로 보여줄 거고, 네, 항상 저희는 11연승, 뭐 12연승이 아닌 항상 시즌 첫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임하기 때문에 항상 저희는 그냥 SK 농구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원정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팬분들이 또 와주셨어요. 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전해주세요.
네.
이렇게 어웨이를 와도 이렇게 관중석 보면은 가끔 이제 2번 유니폼이 많이 보이는데, 네, 너무 힘이 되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뭔가 보답을 해드리고 싶은데 코트에서 뭐 최대한 열심히 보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최준용 선수 만나봤습니다.